안녕하세요. 디엔드 성형외과의 박상훈 원장입니다. 저는 사실 뭐 가능 여부를 떠나서 7번째에 제가 재수술을 해드린 분이 있기는 있었어요. 가장 많이 했던 분 중에 하나인데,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요, 그만큼 변형이 적고 손상이 적을수록 당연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여러 번 재수술을 하다 보면 바깥에 보이는 피부 쪽의 흉도뿐만 아니라 코 안쪽에 눈에 안 보이는 흉조직이라든지 또 연골도 변형이 되게 심하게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고 또 손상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피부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얇아져 있고 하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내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많아요. 그래서 몇 번까지 수술이 가능하냐라는 그런 쪽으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하면 내가 재수술을 안 하면서 좋은 결과가 유지가 될 수 있을 것이냐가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환자분들께서 수술을 결정하실 때는 수술 결과가 굉장히 뭐 드라마틱하고 높아지고 이런 것도 중요하고 모양도 되게 중요하기는 하겠지만, 당연히 모양이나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코가 시간이 가면서 변형이 많이 생기지 않을 것인지, 또 시간이 가면서 부작용이나 이런 것들이 나한테 생기지 않을 것인지, 이 두 가지를 많이 고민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것이 훨씬 중요한 거고요. 모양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충분한 연골, 뭐 기증 연골이라든지 이런 걸 써서 모양 만들고, 그 다음에 보형물 써서 높이 막 높이면 모양은 어느 정도 다 나와요. 그러나 문제는 그 결과가 나중에까지 계속 유지가 될 것인지, 또 나중에 그런 다른 어떤 부작용 같은 것들이 많이 생기지 않을 것인지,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현명하게 환자분들께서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고 수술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